안녕하세요. 오늘도 밥부터 먹을 건데요. 밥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마지막 입은 제일 큰 고기. 김까지 싸서 맛있게 먹었고요. 오늘 영상 내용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콘서트 갔다 온 영상 이 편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왜?
비행기다.
너 침 뱉고 싶어.
나한테?
알파카고 침 뱉는 거 못 봤어?
맞지.
어때?
버스.
내가 그 자리에서 네 공기를 만들어.
음, 넌 그 뭐지? 좋을 것 같은데 켄시 정도면? 차도는 차도한 느낌.
<laughs> 망둥어 같아. 다음. 다음 사람.
뭐 아무거나 포즈.
뭐라도 해봐.
<laughs> 이건 못 쓰잖아.
방송에 나오게 해줘야 돼. 방송에 나오게 해줘야지.
방송 나오게?
아, 씨, 왜 핥아요? 아, 아우, 씨.
방송 해줄게.
묻어있어, 침, 아우.
됐다.
인스파이어 아레나가 보입니다.
나도 보여.
서진이도 보이네요.
내가 누구야?
팔칠. 자, 깨볼게요.
오늘 누구 공연이에요?
요네즈 켄시.
네?
요네즈 켄시. 일본 가수.
아, 일본 가수.
네.
야, 인스파이어 아레나가 지리네요.
인스파이어. 양.
사람이 정말 많네요.
오늘 아웃핏.
아웃핏 정자켓
정작해 얼, 얼마 브랜드 가격까지.
무신사 스탠다드 오만 원.
오케이 오케이.
안에 흰 반팔티,
야, 영상 좀 잘 찍어봐라. 영상용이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흰색 반팔티, 청바지 삼만 원, 무신사 벨트 삼만 원, 신발 체스보드 십만 원,
오케이. 세 sagging 체크. 오케이. 이 신발. 오케이. 어.
얼굴 일억.
뭔 소리지? 뭔 소리지? 뭔 소리야?
응? 바운디 대 아이묭.
얼굴 얼박 개대네.
<laughs> 오케이.
다음 오늘 아웃핏
오늘 아웃핏 어 파란색 자켓 그리고 아주, 티- 아주 공홈에서 산 티셔츠.
예. 나도
아, 네.
어.
요네즈 켄시 공연 가는데. 자, 마지막 할 말. <laughs>
입술만 찍어 입술만? 어, 마지막 할 말은요.
아, 할, 할것 같아, 할 거야.
핥아보자, 핥아줘.
<laughs>
마지막으로 할 말.
오늘 이렇게 힘든 일이 많...
아, 대박.
들어간다. 저 길, 길 뚫어볼까?
공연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현빈 친구 민준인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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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네.
끝났어요.
아, 오늘 공연 너무 재밌었고요.
끝났어요.
저, 저 소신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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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조용히 해봐.
다음에
한, 한마디만 할게. 어? 한마디만 할게. 어, 켄시 혐한 아니야. 난 사랑해.
응, 나도 한마디만 할게. 혐한 아니야. 이 새끼 고투야.
야, 야, 한마디만 할게. 아, 야, 한마디.
아,
인스파 시야는 고트예요. 잘 보여.
아 진짜 이거 내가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어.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민호 막시우 소재.
세신아 한마디 해줘.
좋았어.
아, 너무 재밌었다.
어디나.
진짜.
카메라 잘 나오겠지 다?
뭘 잘 나와.
잘 나오고 있어.
다 똑같이 나오는데.
아, 이거까지 뭐 해줘야 돼?
아, 네. 네, 아니.
아, 너무 재밌다.
아니, 정말 비스트 사인할 때.